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구 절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입니다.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 나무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짧지만 믿는 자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아주 잘 설명해주는 말씀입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비판하는 삶보다 실천하는 삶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경험하고 오랫동안 하다 보니 잘 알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기도를 하더라도 예배 시간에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또 심방 가서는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 다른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해야 하는 말과 행동은 조금 달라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말과 행동은 주님 앞에서 항상 가려서 해야 하고 교회 안이나 밖에서 또 직장에서 가정에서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해야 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더더욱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말과 행동이 어떤 것인지를 잘 알고 있더라는 것이죠. 하지만 잘 아는 것이 독이 되는 순간도 있습니다.
언제냐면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할 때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도 있듯이 교회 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잘못하는 사람, 어긋난 사람의 행동이 기가 막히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흠을 잡고 비판하기도 하고 정죄하는 자리까지 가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행동은 다 잘 되라고 하는 것이고 잘못된 것을 고치기 위한 것이라고 말을 하더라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이 이런 비판과 정죄에 날이 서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율법을 잘 아는 만큼 율법으로 정죄하는 것도 참 잘했습니다. 무엇 하나 걸리면 예외 없이 정죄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육 장 말씀 앞부분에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에 이삭을 잘라 먹었던 일이 나오고 또 다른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쳐준 일이 나옵니다. 바리새인은, 바리새인들은 안식일날 그렇게 했다는 것을 지적하면서 정죄했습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 바리새인들의 정죄에 대한 대답은 남의 티를 보기 전에 자기 눈에 들보를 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은 바리새인만이 아니라 비판과 정죄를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에 의하면 정당한 말과 행동을 한 것입니다. 정당한 지적이죠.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도록 기록되어 있으니 일을 하는 것을 두고 또 경작을 하는 것, 사람을 치료하는 이러한 일들을 보고 정죄하거나 비판하는 것은 어떤 측면에서는 잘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밭에 안식일에 밭일을 하는 것, 사람을 고쳐주는 일은 율법에 따르면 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을 잊어버린 것이죠. 그러니 율법에는 안식일에 일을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더라도 하나님에게 소중한 사람이 배가 고프다고 한다면 사랑의 마음으로 이삭을 잘라 먹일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병이 났으면 안식일이더라도 얼마든지 고쳐줄 수 있는 노릇인 것이죠. 율법이 크냐 하나님의 마음이 크냐라고 따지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판에 익숙한 사람은 대부분 법과 규칙에 얽매이고 융통성이 좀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융통성이란 무엇일까요? 지켜야 할 것이 있지만 더 중요한 가치를 위해서 덜 중요한 것을 양보하는 것을 말합니다. 비판할 일이 있더라도 더 중요한 가치에 비추어 융통성을 보여줄 수야, 보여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믿음 생활이 있지만, 해야 할 일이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비추어 어느 정도 융통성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이 없으면 무엇을 했냐 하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또 내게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비판하거나 정죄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귀한 가치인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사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비판과 정죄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겠습니까? 더 중요한 가치인 하나님의 마음을 따르지 않으면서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정죄를 한다면 바리새인은 얼마나 많은 정죄를 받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모른다고 얼마나 큰 정죄를 받아야 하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이 하고 있는 말이 그들을, 그들 자신을 정죄하는 말이 되고 마는 것이죠. 사십칠 절 이후로 보시면 짧지만 우리가 해야 하는 믿음의 삶이 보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의 말을 듣고 예수님의 말을 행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에 보시면 듣고 행하는 자와 듣고 행하지 않는 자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듣는 것도 아니고 듣은 것을 가지고 비판하는 것도 아니며 들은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듣고 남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듣고 자기가 행하는 것이 믿는 자가 보여주어야 할 삶이라는 것이죠. 믿음은 판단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행하기 위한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렇게 행하는 자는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얼마나 긍휼이 필요한지도 알게 됩니다. 내가 긍휼이 필요한데 어떻게 남을 비판하겠습니까? 오히려 비판하지 않고 남에게도 긍휼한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이죠. 자기가 아파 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알고 병에 들어본 사람이 병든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어려움을 알고 기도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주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그것을 가지고 비판하기보다 먼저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들은 대로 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행할 때 예수님의 말씀이 세상 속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